오케이.
어 그래. 이거 몸에 맞나?
아, 우리 방금 또 만났다. 아까 겐지.
어, 진짜네?
내가 말했잖아 이게 공캠이라고.
아, 진짜 이런 게 어딨어.
만난 놈들하고 만난다니까.
야, 우리 위에서 걸렸네?
오케이.
살려줘. 아, 야, 시메트라를 하냐? 저 미친놈 저거.
어, 감금 얘 개 잘한다. 샷이 다르다. 다 맞추네.
아, 뭐야? 아 잠깐만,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
자네들 만나가니까 이제 바로 털린다 이거.
야, 근데 이제 시메트라 그거 아니네? 유도되는 거?
어, 이제는 레저빔 자리야처럼.
야, 방금 잡았어, 방금 잡았어 내가.
잡았어. 그게 아무도 없어.
우리가 미는데? 지금?
있음.
아, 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승현 나랑 궁 비슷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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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힐 좀, 힐 좀, 힐 좀.
나 너의 치명상인 게 내 눈에 보여.
야야, 윈스턴 어디 갔어?
어?
야, 그건 족밥이 아니야. 쟤는 엄청 센 애, 친캠도 센 애야 저거.
아 뒤에 정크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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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 새끼야. 전파에 또 만났다. 그래 그래. 못한 새끼.
근데 이거 땅바닥 긴다. 땅바닥 긴다. 이거 그리.
아내 윈스턴 노잼.
아 진짜 짱나게 하네.
시메트라 부스키 부스키.
렉사이 개사기다 그냥.
아 렉스 뭐야?
쟤 족밥이 아니야. 무섭기도 있어서 아, 이거 책한 애가 없냐?
어, 그럼 다 맞췄는데, 아까비.
근데 그게 아무도 우리가 우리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니가 궁 다 맞추면 어쩔 건데?
어,
한번, 한턴 바로스 인간.
어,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한턴
나 80%.
아, 이거 너무 많아.
한번 잘라.
힐하고 있어, 경면 힐하고 있어.
살려줘. 어어어.
힐 좀.
아 까비. 우리 팀 뽕 있어?
뽕 기다려, 80%.
컷, 정크랫 컷, 정크랫 컷.
뽕 언제 한번 썼어? 기다려 기다려.
야, 그게 그냥 그게 힐러 없다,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이 씨발 로봇.
네, 비겨, 비겨, 비비는 거예요, 그냥.
야야, 뽕, 뽕 준비, 뽕 준비, 뽕 준비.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씨. 뭐야.
내가 먼저 붙을게.
뽕 준비. 솔저 말만 해. 바로 준다.
오케이.
나 공이 있어.
뭐야 이거 이층 뭐야 뭐야 여기서 왔어. 강금에 2층 있어.
2층, 2층, 2층. 아유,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laughs> 저걸 쫄아야 돼.
그건 또 뭐, 그건 또
왜 로봇 안 움직여?
에이, 정크랫,
뭐임?
다 있는데.
정크랫.
비비는 중이야, 상대. 있을걸, 지금?
우리 팀 메인 플레이 하는 사람 있나?
야, 디바도 있다, 디바.
메인 플레이 하는 사람 없구나.
화물 밀어, 이 멍멍이들아.
야, 디바 잔다, 디바 잔다.
오케이 나 죽었어.
아, 감금이다, 씨발.
홍하나. 승현아, 재영아, 우리 함께면 싸울 수 있어. 다 왔다.
나이스. 야, 메르시 재울게 내가.
저.
못 재웠고.
<laughs> 아니, 씨, 잘못했지. 나이스, 나왔다. 디바 부활.
어, 그게 낫지 않겠나? 다른 거 먹을 거 있나?
나 치킨 먹고 싶어.
이영민 출동, 이영민 출동, 이영민 출동.
그러니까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잔다, 잔다, 잔다. 이 새끼 잔다.
내가 깨워서 잘했지.
아, 씨발, 존나 아파.
아, 디바 깠는데 디바 깠어. 나 근데 죽었어.
아, 그 누워있어.
방금만 죽어.
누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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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어.
<laughs> 이경민 씨.
시메트라 생각보다 열받네.
아, 방금 저 새끼 스킬만 알면 그냥 죽일 수 있겠는데.
뭐야?
이 디바 저거 있다.
뭐 스킬인지 모르겠어.
어 씨발.
어, 죽어야 돼. 저거 완전 죽어야 돼.
야, 솔저 궁 쓰지 마. 솔저 궁 쓰지 마.
진짜 이 공을 참으라고?
야, 승현아, 나도 공 있어. 같이 쓰면
아,
궁 쓰지 마. 일단
진짜 무적이야.
진짜
궁 쓰지 마.
같이 쓰면 무적이야. 진짜 거의 같이 쓰면 말도 안 되는 딜 나와. 어, 나 방금 썼는데 수고했다.
잠만. 애들 잘 가. 야, 왜 나 따라와, 씨발.
된다.
승현아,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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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아니, 왜 나 따라와, 이게.
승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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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클릭 쓰면 부숴, 한 마리 부숴.
타이어는 원래 따라와.
아, 그래? 그건 몰랐어.
걔 피 100밖에 안 돼.
야, 피가 뭔데 이게 순식간에 까있냐.
힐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5명 그냥 풀어줘. 승현아 빨리 와, 승현아, 승현아 빨리 와.
근데 방벽 없다, 이제.
진짜 우리 C팀 보기 C팀 진짜.
알겠어.
왜 아무 일 없는데 이거 피 안 까이나?
재영아 숨어 있어.
이거 피 안 까이나, 이러면.
나 왔어.
아, 상대 라인 있네.
솔저 있어, 솔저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어.
간다 간다, 승현아 가자.
야, 맞췄다.
승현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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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가. 뭐 없는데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아니, 안 보여, 적팀에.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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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너들이 박정희 킬했어가지고
그래, 내가.
아니, 야, 우리 화물 어디 있어?
별팀 뭔데?
화물 가고 있어?
어.
아, 그래?
화물 우리 미는 중.
우리가
상담 없던지 내가 뽕
아, 뭐야, 저 라인하르트인 줄?
더 잘하고 있어.
뭘 보고?
그냥 그만 가, 그냥 그만 가.
우리가 더 잘하고 있어. 그냥 없다.
그냥 힘들어, 힐하는 게 힘들어, 그니야.
그냥
그니야, 제발 와줘.
내가 가지고 있어.
야, 왼쪽에서 라인하르트 와.
이경민 그냥 어거지를 미는데 그냥.
오, 개 잘했는데?
아, 이경민 둘 다 그냥 어거지 밀고 있어 지금 해고 지금. 야, 어디가, 아, 저 어디가 아니, 쟤 미쳤나봐 진짜.
이 새끼 왜 안 밀려?
죽여, 승현아, 죽여, 이 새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저 팀 이리 왔어, 팀이 지금 미치겠어 그냥.
야, 야, 야.
뭐야, 저 새끼 왜 여기 있는 거야?
어그로 끌었다, 어그로 끌었다, 얘들아. 밀어, 빨리. 이템 밀어.
알겠어. 야, 얘가 내 밀어주나?
나 사고 싶다고 말해.
어, 잠깐만. 밀어줄라나? 밀어주네. 야,
2층에
아, 야.
잠깐만, 죽을 뻔했어.
2층 2층.
그래서 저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가만히 있으면 잘 맞더라고. 젠장! 오케이, 난 너무 안 죽었다.
뭐야? 아씨, 언제 날라왔어, 이거?
뭐야, 발굴려 이제 옆에 있었네. 야, 이 게임 이고 있어. 그냥 맡기면 안 돼 그냥.
그러니까 쟤네 존나 못해, 지금.
쟤네한테 우리 지금
씨, 오자마자 애들 왜, 우리 팀 어디 간대? 우리 팀 아무도 없네?
야, 니가 거기
와, 김은희 딜량 뭐야? 지금 혼자 지금 6100인데?
겁나 웃김 쟤. 저팀 한테 꼬라박아가지고 딜러고 있어.
아, 씨, 오자마자 4대1 했어.
쟤 탱커 아니야 그냥.
아, 뭐 여기 길이 있네?
내가 팀장 1등이면 어떡해.
미안해.
왜?
와, 존나 아파.
수학 승현아 조졌다.
야, 이거 알아 피할 수 있지?
어.
어, 나 못 피할 것 같아.
내가 뭐 다.
아니 무적을 왜?
아, 좆됐다.
내가 이거 이러면 짤 건데, 아 씨발.
야, 우리 경미가 버티고 있어.
어?
까비. 야, 이거 뭐야, 씨발.
없는데? 아, 우리 기지인데? 적사래 이거. 이거 아직 안 터졌구나. 아니 우리가 이기고 있어, 괜찮아.
아니 근데 왜 나 여기서 태어나냐?
야, 뒤에 드릴, 뒤에 드릴, 뒤에 드릴.
야, 메르시 죽였어.
메르시가 문제가 아니 본체가 문제, 본체가.
야, 나 뽕 있다, 뽕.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나도 있어.
야, 정크랫 죽였어.
승현아,
괜히 궁 써요, 뽕 좀.
야, 나 얘 제일 잘하는 애 죽였다.
오케이, 방금 뒤졌어? 오케이.
어, 나 방금
괜히 궁으로 끝낼 수 있다 이거.
야, 저기 뭐야 이거?
저 디바 딸피, 로봇 딸피.
승현 그냥 그거 말해.
야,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자는 중 정라인.
내가 진짜 투지 밀고 한 다음에 공 쓰자. 야, 야, 어디가?
야, 이 개 같은.
저디가 웃어줄게.
그냥 궁 써도 돼?
뒤에 아직이야.
아,
갖고 궁 써, 갖고 오고.
라인 있었네.
디바 잡았어, 디바 잡았어.
아, 오른쪽 라인, 오른쪽 라인.
뭐야, 누가 날 때린 거야? 뭐가 날 때린 거야? 얘들아 살려줘. 야, 트레이서야, 트레이서야. 야, 강금이 트레이서를 들었어, 얘들아.
야, 야, 지금 저디가?
아, 싫어요.
얘들아, 강금이 트레이서를 들었어. 너네 다 죽일 거야.
흥민아 지금 아, 야, 나 죽었다. 아씨, 라인 나한테 처박고 맞아 했네.
아이, 뭐야, 나
그냥 잡아줘, 씨발.
<laughs> 아니 왜 나만 죽은 거야?
달려가면.
말이 안 돼 이거. 근데 우리 이거 초반 시간 한번 이기면 끝이야 이거.
그냥 잔다 쟤. <laughs> 죽여. 오 씨발.
아, 아까운데? 나 가는 시간 걸려?
야, 이거 쟤네 밀잖아 이거.
승현아 가자.
야, 니 궁 어디 있어? 나 밟아야 돼.
어? 여기 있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승현이가 바스티온 아니었구나.
야, 강금 잡았어, 강금 잡았어.
나 니가 바스티온인 줄 알았다. 씨발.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해줘 해줘.
heal ban heal ban heal ban 라인 힐 밴. 아 씨발.
일어나
<laughs>
탈론살, 탈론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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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오케이, 오케이, 난 죽을 놈이었고. 아이, 까비.
드디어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 드디어 이겼다.
캐리.
캐리 엎드려. 이 녀석 서구한 앞에 가가지고 씨 힐도 못 받게 하는
그래도 질량, 나 키가
와 진짜
방금 존나.
1등입니다.
<laughs> 지랄 게임.
넘겨 넘겨. 파티장 뭐해?
아, 넘기지 않습니다.
넘겨.
보자 뭐 어떻게 했는지.
아니, 이거 바지야, 설마?
이거 나 죽은 다음인데 이거.
아, 이건 인정이지.
아, 이건 제 뽕이 다 한 거 아닌가.
오, 야, 야.
이저
아, 에이, 아이, 씨, 방금.
아이 씨.
뭐야, 어디냐?
이 재우는 것까지 보셨죠?
아니 트럭이 운전을 좀 역하지 않은데. <laughs> 깜빡 맞아.
운전을 드르게 못하더 그래.
저는 잘했습니다.